전직 대통령 부인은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소환됐습니다.
오늘 오전 열 시 이십삼 분에 조사를 시작하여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오전 조사를 마쳤습니다. 오후 한 시부터 조사를 재개하였고,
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, 명태균 공천 개입, 건진법사와 통일교 청탁 의혹, 순방에서 찬 반클리프 목걸이 등 출석 요구서에 적시한 다섯 가지 의혹을 집중 조사했습니다. 특검은 오늘 조사를 마치고 일단 귀가시킨 뒤 내일 곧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 특검이 영장 청구에 속도를 내는 건 김 여사 신병을 먼저 확보한 뒤 추가 조사에 나서는 게 의혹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 유리할 거란 판단 때문입니다. 특검은 증거인멸 우려를 구속영장 청구의 주요 이유로 담을 계획입니다. 김 여사는 지난해 칠월 도이치 주가 조작 사건으로 검찰 조사를 받을 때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. 하지만 주가 조작 일당에게 사십 퍼센트 수익을 배분한다는 내용의 김 여사의 육성 파일이 발견되면서 과거 진술이 거짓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나토 순방에서 찬 반클리프 목걸이에 대해서도 입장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김 여사가 특검 출범 전 도이치 명태균 사건 관련 검찰 소환 조사에 네 차례 불응한 사실도 특검의 영장 청구 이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검은 신병 확보를 한 뒤 집사게이트와 코바나 컨텐츠 협찬 의혹 등 다른 사건 조사에 나설 계획입니다.